자, 이번 시간은 데이 1입니다. 목록 조직의 발전 과정과 종류. 자, 7페이지부터 시작해서 17페이지까지 관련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처음에 우리가 확인해야 될 게 뭐냐 하면 목록이란 이거죠. 자, 목록이란 하니까 이렇게 가릴 겁니다. 요걸 가려놓고 이게 뭐냐 하면은 도서관이 소장하고 있는 자료에 물리적 정보를 일정한 체계에 따라서 뭐 하는 거다? 모아놓은 거다. 모아놓는 것을 조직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목록을 통해서 이용자는 자료를 찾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용자와 자료를 이어주는 일종의 검색 도구를 우리는 목록이라고 얘기를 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KCL4에서는 목록을 뭐라고 얘기하느냐? 자료의 저록을 할 때 이 저록이라고 하는 거는 뭐예요? 그렇지. 책 한 권이 들어오면, 단행본 한 권이 들어오면 우리가 그 단행본 한 권에 대해서 목록 레코드, 즉 마크 레코드를 작성을 하잖아. 그래서 그거는 우리가 한 건의 저록이 형성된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저록을 쌓일 거 아닙니까? 저록들이, 그죠? 마크 작업을 하면 할수록. 자, 그것들을 일정한 체계 아래에서 조직한 것, 이걸 우리가 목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특정한 목적으로 작성된 자료 일람표도 역시 목록이라고 하고, 가장 쉽게 얘기하면 마크 레코드 모아놓은 파일이 목록이 되겠죠. 이게 가장 쉬운 표현입니다. 자, 그 다음 목록 기능의 발전. 자, 이거는 우리가 간단하게 보시면 돼요. 자, 처음에는 이 책이라든가 이 자료 이런 것들이 상당히 귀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1400년대까지는 뭐냐 하면은 이건 일종의 우리의 자산으로 보는 거거든요. 이러한 자료 개념을. 그래서 자산을 관리하는 기능이니까 자산 목록 기능이에요. 그래서 재산을 관리하는 기능으로서의 목록이었다가, 자, 17세기 이후에 이제 인쇄술이 발명이 되면서 책이 대량으로 나오게 됩니다. 대량 생산하니까 이제는 너무 많아지니까 이거는 찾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강조된 게 뭐냐? 검색 기능을 강조하게 된 겁니다. 자, 그런데 이게 이제 계속 이제 역사가 흘러가면서 어떤 문제가 발생하느냐 하면, 자, 하나의 자료가 있는데 내용은 똑같은데 표제가 여러 개로 불리는 것들이 막 등장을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 대표적인 게 우리나라 뭐가 있어요? 춘향전이 있잖아. 자, 춘향전이라는 게 조선시대 책이 하나 딱 나오니까 이게 이 소설이 히트를 칩니다. 그랬더니 그 아류작들이 막 나오기 시작해요. 제목만 바꿔 춘향전, 열녀춘향 수절가 이렇게 막 나오는데, 자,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고 싶어요?
그렇지. 검색했을 때 하나에 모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이걸 우리가 집중 기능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요즘 우리가 가장 연구에 관심을 쏟는 게 뭡니까? 우리 목록학자들이 통일표제에 관심을 많이 쏟죠. 이제는 그 통일표제라는 게 이걸 거의 뒤에 책을 읽어보면요, 전부 다 통일표제하고 다 연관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 자산 목록에서 시작해서 검색으로 흘러갔다가 그 다음에 집중 기능으로 흘러갔다 해서 1, 2, 3 이런 식으로 변화한다. 그래서 여기 보세요. 저작단위 집중 기능이란, 자, 이런 것들을 상이한 판을 어떻게 한다? 하나에 모으고자 요거 춘향전으로 이름을 통일한다. 통일표제를 얘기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 목록의 기능으로 갑니다. 자, 목록의 기능. 아까 내가 얘기했던 게 여기 나옵니다. 자, 이거 보세요. 목록의 대상인 서지 정보를 일정한 규칙에 따라서 특정한 형식으로 뭘 한 거야? 기록한 하나의 단위 저록을 우리가 뭐라고, 단위 기록을 우리가 뭐라고 한다? 한 건의 마크 레코드를 작성한 것을 뭐예요? 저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맞죠? 자, 그 다음 이 저록을 일정한 체계로 배열을 한 거를 뭐라고 한다? 목록이라고 얘기를 한다. 그래서 여기선 저록과 목록을 얘기하는 거죠. 이 부분에. 자, 그 다음 저록은 표목과 기수를 기본 요소로 해서 문헌과 특정 문헌과 다른 문헌을, 자, 여기에서 이제 식별이라는 용어가 많이 나올 겁니다. 자, 식별이라고 나오면 이걸 우리가 구별하는 것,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식별하면은 구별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다른 문헌하고 구별하고 필요한 각종 표목을 지시해서 문헌의 검색 수단을 제공하고, 청구기호 하면 뭐가 생각이 나요? 소재 지시죠, 그죠? 예, 소재 지시 기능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록하면은 식별 기능도 하고 검색 기능도 있고 소재 확인 기능도 있더라 하는 거. 그래서 이 세 가지 기능이 옛날에 우리 목록 카드 시절에 사용했던 우리 목록의 일종의 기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 가지 용어는 어쩌면 뭐다? 옛날 거다. 옛날에는 이 세 가지를 사용했다. 그래서 우리가 목록 카드가 있으면 목록 카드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여기 홍길동 적잖아. 그러면 요게 뭐가 돼요? 표목이 되잖아. 그지? 그래서 이걸 통해서 우리가 이제 목록 카드에 이름 순으로 배열되면 찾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이 가운데 기록하는 것을 우리가 서지기술이라고 얘기하고, 표제부터 시작해서 뭐 책임 표시, 발행지천연, 뭐 형태사항 이런 것들의 외형에 관한 데이터를 기록해 줌으로 해서 식별 기능을 하는 거고, 자, 그 다음 이 표목에는 어떤 것들이 있다는 걸 여기 알려주는, 이걸 우리가 표목 올림지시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문제를 풀 때 표목이라고 시험에 나오면 이거는 우리가 검색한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자, 표목 나오면 뭐다? 검색한다. 표목 검색한다. 자, 그 다음 아까 식별, 그럼 뭐다? 구별한다. 요것만 알아도 책을 읽을 때 거부감이 없어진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 자, 카드 목록 시절로 돌아가니까, 자, 검색 기능입니다. 자, 검색을 할 때 저자, 서명, 주제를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겠죠. 예, 헤딩 부분에 만들어 줌으로 해서 이걸 통해서 우리가 검색을 할 수가 있다. 자, 그 다음 식별은 책의 서지적 기술사항을 여기다가 적는다. 소재 지시는 이쪽에다가 청구기호를 제시를 해줍니다. 그래서 청구기호를 통해서 수행할 수가 있다. 해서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저로고의 요소는 뭡니까? 자, 아까 목록 카드 또 한 번 더 가죠, 뭐. 자, 목록 카드가 이렇게 있으면 표목은 이거죠. 헤딩 부분에 있는 거 해서 검색 도구의 역할을 한다. 자, 기술은 이 가운데 정리하는 겁니다. 그죠? 서명부터 시작해서 책의 외형에 관한 데이터를 기록함으로써 식별 기능을 해주는 겁니다. 그죠? 자, 그 다음 표목 지시는 여기에서 알려주는 거예요. 뭐뭐뭐의 카드가 더 있습니다. 부출이나 분출 카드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라고 표목을 지시해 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뭐가 온다? 청구기호가 온다. 그래서 이걸 우리가 소재 지시 기능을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쉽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는 옛날 얘기고 우리가 이제 이걸 봐야죠. 우리는 이제 마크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죠? 자, 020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020은 ISBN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이거는 여러분들이 요걸 입력할 거예요. 요걸 입력을 하면 검색이 될 겁니다. 맞죠? 그래서 이거는 검색 기능도 되고, 그 다음에 뒤에 부가기호 같은 것들을 넣어줄 겁니다. 달러지에다가, 그죠? 독자 대상, 발행 형태, 내용 분류 기호 이런 것들 다 넣음으로 해서 다른 번호와 구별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ISBN은 일종의 우리 사람으로 보면 주민등록번호와 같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달러 A 하나로 봤을 때는 검색 기능이 되지만 020 전체로 요소로 봤을 때는 식별 기능의 역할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 이 090은 청구기호의 요소잖아요. 그죠? 그래서 소재 지시 기능을 한다. 자, 그 다음 이게 기본 표목이거든요. 이게 부출 표목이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개 공통적인 거는 뭐가 들어가요? 표목이라는 용어가 들어갑니다. 맞죠? 기본 표목, 부출 표목, 표목입니다. 자, 표목은 뭐 하는 것이다? 검색하는 것. 맞죠? 자, 그래서 여기 보세요. 검색 기능이 들어갑니다. 검색 기능이 들어가죠. 자, 그 다음 245 필드는 달러 A 자체는 검색이 가능해요. 나머지는 검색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머지 것들은 다 뭘 해야 돼? 이렇게 부출이나 기본 표목을 만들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 달러 A 자체로 보면 검색 기능을 해요. 그런데 이 전체로 보면 다 뭐예요? 식별 기능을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 형태나 발행사항이나 형태사항들은 책의 외형에 관한 데이터를 기록하는 것으로서 이거는 뭐 식별 기능을 하는 겁니다. 됐죠? 자, 그래서 우리가 뭐 목록 카드로서 이해하기보다는 이런 마크로서 이해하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서 이 부분을 넣어드린 겁니다. 그래서 요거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커트로 넘어옵니다.